안녕하세요. 따뜻한 집 warmhouse입니다. 오늘은 화원에 가서 국화 화분 하나를 사왔어요. 너무 예쁘죠? 가을이 가기 전에 꼭 하나 사고 싶었거든요. 가격은 만 오천 원, 저에게 선물하는 만 오천 원의 행복입니다. 그래서 오늘 소박하지만 저희 집 식물 이야기를 해보려 합니다. 저는 식물을 참 좋아하는데요. 이사한 집이 일조량이 적어 식물을 키우기가 쉽지 않겠다 싶었죠. 그런데 이사 선물로 식물이 하나 둘씩 들어오게 되었어요. 꽃 종류도 너무 키우고 싶은데 일조량이 적으면 꽃 피우기도 어렵고 죽기도 할까봐 꽃 종류는 포기하고 들어온 아이들만 정성을 다해야겠다는 생각을 했죠. 이사 온 지 이 년 반이 되었고 관심을 갖고 키우다 보니 이렇게 잘 자라고 있네요. 오늘 사온 국화 기분이 참 좋아지네요. 국화는 바람이 잘 드는 데다 키워야 꽃도 잘 피운다고 하네요. 집안에 키우는 아이들을 다 모아보았는데요. 요즘 가드닝을 잘하는 분들이 참 많던데요. 저도 기회가 되면 멋진 정원을 한번 갖고 싶네요. 저희 집처럼 햇볕이 잘 들지 않아도 키울 수 있는 식물들이니까 한번 참고해 보세요. 이제 소개해 볼까요? 뱅갈 고무나무, 청화각, 그 옆에는 금전수가 있고요. 무늬좀마삭줄, 스투키, 이케아에서 사온 조화장미인데요. 요즘 조화도 너무나 잘 만들어 정말 생화처럼 보이더라고요. 딸이 선물 받은 문샤인, 만세선인장, 애니시다와 랜디 제라늄은 친한 동생에게 여름에 분양받아 외목대로 키우는 중이에요. 이건 커피나무인데요. 꽤 오래되었는데 키가 잘 자라지 않네요. 금전수는 가지치기를 해서 수경으로 키우는 중이에요. 금전수 잎도 버리지 않고 물에 꽂아 놓았더니 싹이 났어요. 다음 편에 금전수 이야기를 해보려 합니다. 기대해 주세요. 틸란시아는 자작나무 가지에 매달아 키우고 있고요.
금전수는 꽃병에 꽂아 이곳에 두었어요. 금전수 잎은 그릇장 위에 올려놓고 보고 있어요. 마지막으로 분양받은 아이들 애니시다, 랜디제라늄, 커피나무는 햇볕이 제일 잘 드는 베란다 창틀에 외목대로 키우기 위해 노력 중이고요. 내년 봄엔 꼭 꽃을 피워보려고요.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댓글도 부탁드려요.